드디어 저에게 새로운 브이로그 카메라가 생겼습니다. 오즈모포켓 쓰리고요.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크리에이터 콤보로 안 사고 그냥 단품으로 구매해서 이렇게 조촐한 구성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테이프부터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설레는 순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딸깍 소리 너무 좋아요. 오. 제가 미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액세서리들을 좀 구매해봤어요. 이건 일단 거치대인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대는 너무 거추장스럽고 그냥 책상 위에 올려놓고 찍거나 이럴 때 좋은 것 같아요. 크리에이터 콤보에는 삼각대가 따로 들어있던데 여긴 안 들어있어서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액정 보호 필름도 따로 구매했는데 저 엄청 잘 붙이지 않았나요? 완전 깔끔하게 붙인 것 같아.
Nächster Kunde, bitte Kasse fünf.
전 일단 해상도 세팅은 포케이에 육십으로 해줬는데 보통 브이로그 찍을 때는 포케이에 삼십 정도도 괜찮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저는 지금 이백오십육 기가 껴놨는데 한 네 시간 좀 넘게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용하다고 생각한 설정은 여기서 슬라이더 제어, 슬라이더가 요 버튼인데 요거를 줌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은 이걸 찍을 때 이걸로 이렇게 짐벌을 올렸다 내렸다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대신 줌 당기는 거는 이렇게 여기 줌 버튼 터치하면 그제서야 이렇게 줌이 들어가고 나가고 합니다. 근데 이게 보통 걸어다니면서 찍을 때 약간 짐벌이 지 맘대로 움직이는 것보다 저는 제가 이 짐벌 위치를 조정하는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 설정 값이 괜찮은 것 같아요.
나 시제 페스트 가는 중.
다 와인만 먹는데? 뭐지? 뭐지? 뭐지?
그리고 사람 많은 데서 찍으면서 약간 유용했던 기능은 이 촬영 시 스크린 끄기 기능을 설정해놓으면 이게 촬영 버튼을 눌러놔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 초로 설정을 해놓고 이렇게 제가 촬영을 해놓으면 이렇게 삼 초가 지나면 화면이 이렇게 꺼져버려요. 근데 그동안에도 촬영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민망하지 않게 찍을 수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Dankeschön.
우리 집에 밥 많이 먹는다.
뭐라고요? 잘 많이 먹어? 아, 시금치.
응, 저기 있어. 응. 소영아.
응, 잠시만, 이거 맞죠?
이거 뭐야?
먹게 돼 있어. 어떻게든.
이십일 분. 다들 잡채만 먹다 배부른 거 아니야?
우리도 내일 먹고.
Too hot! 야! 야! Too hot!
진짜.
어, 바베큐.
지금 바베큐 파티 at thirty-two degrees. 응? Does it weird?
Why?
그건 뭐지?
대추야자 아니야?
어떤 거 같아요?
괜찮은 거 같은데?
음.
Mit der Wolkenformation zusammenhängen, dann müsste die Sonne sein.
Man sieht die junge Generation.
Was ist das? Oh, Magnum, Oreo, Hazelnut. Was ist das? Was ist das? King Corn, Vanilla King Corn. Ich nehme das.
Is it good?
I don't know.
Mm-hmm.
Ice Bros.
Yeah.
Um.
Uh, you should wait ten minutes.
오늘도 출근하는 날이 돌아와서 도시락을 싸줬습니다. 어제 만들고 남은 잡채 싸가지고 반찬으로 했어요. 저는 아침으로 토스트 한 조각 먹고 가려고요. 어제 이 무화과잼을 하나 새로 샀어요. 음. 어제 밤까지 먹고 잤더니 부어 있습니다. 저는 출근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희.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Oh my god, it's new version.
Yes, new version.
Right? Wow. Thank you, Natsuki.
Oh, and this is my favorite.
What is this?
Mochi, mochi. This looks so nice.
It looks so expensive.
So delicious. Mm, I, I, I
퇴근하고 연습하고 집에 가보겠습니다. 저녁으로는 또 가지 파스타. 헤헤헤. 집에 와서 빨래까지 널고 너무 더워서 샤워까지 했어요. 왜 갑자기 더워졌는지 몰라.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독서를 좀 하는 중입니다.
이거 마사지기 처음엔 너무 아팠는데 쓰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강추템 완전. 목이 살짝 아픈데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목이 아프더라고요. 일단 미역국 남은 걸로 좀 아침으로 목을 따뜻하게 먹어볼게요. 오늘의 도시락 메뉴는 오트밀 참치 미역죽 싸가려고 일단 미역을 볶아주고 있습니다. 물을 부어준 다음에 이렇게 오트밀을 이 정도 넣어주고 이빠이 저어줘야 돼요. 기름기 뺀 참치도 넣어주고 이거 그냥 충분히 불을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고 소금 간 해주면 완성입니다. 잡채 남은 거랑 해가지고 오늘의 도시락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일단 목이 아픔으로 이거 목 먹을 아플 때 먹는 사탕 챙겨 먹고 각종 영양제 때려 넣고 출근해보겠습니다.
Но потом я у нее просила прощения, чтобы она не говорила это маме. В итоге она меня простила, и я порвала это искренне.
아침엔 추웠는데 낮에 되니까 또 덥고 이래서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은가 봐요. 저녁은 이 육수 큐브 이용해가지고 쌀국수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면을 넣고 한 육 분 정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넣어야 제대로 완성이 되는데 저는 고기가 없어가지고 그냥 숙주랑 양파 넣고 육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고수까지 올려서 쌀국수를 완성했습니다. 먹어볼게요, 한번.
그러니까 그 아는 아는데 예? 게다가 경찰서 내부에도 이미 소문이 쫙 퍼져 있었죠. 한 오백만 원만. 돈.
목이 아파가지고 아까 로스만에서 사온 차를 좀 마시겠습니다. 그리고 나츠키한테 받았던 요 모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이 시럽을 뿌려 먹는 건가 봐요. 완전 인절미 같아요, 인절미. 이렇게 시럽을 뿌려서 음! 완전 우리나라 인절미 맛이에요. Thank you 나츠키, thank you. 제가 아까 그 터키시 사과 티는 생각보다 조금 시큼하긴 했는데 그래도 달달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기 전에 내일 아침에 도시락 쌀 재료들을 좀 손질해놓고 자려고요.
이렇게 다 썰어서 통에 담아줬고 내일 그냥 그대로 볶아서 도시락을 싸가려 합니다. 쌀도 좀 미리 불려놓고 자겠습니다. 아, 일어났는데 아직도 목이 아파가지고 쌀을 한 잔 먹고 자겠습니다. 아침 도시락, 아니 아침이 아니라 점심 도시락. 근데 <laughs> 야채가 이렇게 많아도 되나? 오늘의 도시락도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볶음밥 한 데다가 바로 했더니 다 눌러붙어서 계란 후라이 망했어요. 그리고 제 아침도 좀 챙겨 먹고 가보려고요. 얼른 먹고 가볼게요. 오늘도 열심히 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 나츠키는 샐러드. 저는 퇴근하고 연습까지 하고 집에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또 밀크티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얼그레이 티백을 사왔습니다. 일단 요거를 엄청 진하게 우려줬습니다. 초초 간단하게 밀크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녁 준비하기 전에 유튜브 라이브러리에서 비지엠을 다운받으려고 하나씩 들어보는 중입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양송이가 죽어가고 있어서 마침 또 빵가루도 있길래 양송이 튀김 오랜만에 해먹으려고요.
양송이 튀김이 완성되었고 소스는 그냥 케첩이랑 마요네즈 섞어줬습니다. 음, 완전히 맥주 안주예요, 맥주 안주. 안주로 추천합니다. 저는 맥주가 없지만 여러분은 꼭 맥주랑 드셔보세요. 제가 요 며칠 써본 장단점을 개인적으로 이야기해보자면 일단 핸드폰보다 확실히 화질이 좋기 때문에 영상 퀄리티적인 면에서 올라가는 게 눈에 보여서 좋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삼각대를 연결하지 않는 이상은 이것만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에는 컴팩트해가지고 생각보다 크기는 괜찮았다. 그리고 또 뭐 얼굴 face tracking 기능이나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여러모로 만족스러워요. 근데 단점을 꼽자면 또 이렇게 겉에 케이스를 끼워서 가지고 다니려면 가방이 일단 커야 돼요. 저는 미니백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걸 들고 다니려면 큰 가방을 들고 나가야 돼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단점으로는 이게 짐벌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렇게 통에 넣어서 가방에 넣어놓는다 해도 얘가 어느 순간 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제멋대로 돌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파손 위험이 있어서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고, 그거 말고는 이 카메라랑 핸드폰이랑 적절히 섞어가면서 영상을 만들면은 저는 훨씬 더 브이로그를 촬영하기 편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추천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퀄리티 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